자, 이제 아이들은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보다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돼요. 이러한 노력을 이끌어내기 위한 부모님의 멘트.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바로 이 멘트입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인정을 했고, 장난감은 하나인데 서로 이거를 갖고 놀겠다라고 하는 게 문제라고 자기들도 이렇게 딱 인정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해결 과정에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이때 부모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시하거나 계속 막 꼬시는 거. 그러니까 너는 착한 아이잖아. 너 지난번에 많이 갖고 놀았잖아. 너가 말 잘 들으면 이따가 엄마가 너한테 마이쮸 2개 더 줄게. 뭐 이런 식으로 회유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논의를 통해서 합의를 이끌어내셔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생각해보자. 이 자동차는 하나뿐이야. 그런데 너희 둘 다 지금 이 자동차가 필요하대. 자동차는 하나뿐이고 이걸 지금 갖고 놀고 싶은 사람은 2명이고, 서로 싸우거나 욕하지 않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이렇게 먼저 가이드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멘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생각나는 대로 한번 말해보자. 요거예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하십니다. 아직 토론에 익숙하지 않는 아이들에게 이 과정은 매우 생소하고 어색하고 또 때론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몰라 몰라 안 해 라면서 그냥 자리에서 그냥 빠져나가 버리기도 하고, 아, 쟤 하라 그래 그러면서 그냥 확 화내면서 가버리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다 어색해서 생기는 일이거든요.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막 유야무야 막 빠져나가고 회피하게 되고 이러면 또 다음날 똑같은 문제로 또 싸워요. 아이들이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어떤 확실한 해결 방법을 스스로 찾아내게 되면 유사한 문제가 일어났을 때 이렇게 하자, 그때 이러기로 했잖아 이러면서 지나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 계속 같은 갈등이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아이들이 좀 어색하고 불편해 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그거를 이렇게 잘 잡아서 이제 끌고 나가는 그런 이제 부모님의 요령이 필요합니다.
이제 부모님은 아주 유능한 진행자가 되셔야 해요. 이제 유재석이 됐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모색하고 이러한 토론에, 논의에 참여해 볼 수 있도록 부모님은 계속 흥미를 자극하면서 아이들이 어떤 서로서로 발언을 할 수 있게끔 잘 중재해주는 매우 유능하고 유쾌한 그런 진행자가 되셔야 합니다. 화이트보드나 칠판 혹은 커다란 종이 같은 거 있으면은 그거 벽에 붙여놓고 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막 이렇게 말하는 내용들 있잖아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그거를 다 거기다가 적어 두셔요. 이런 부분들이 아이들로 하여금 엄마가 나의 의견을 좀 되게 그래도 진지하게 생각해 주는 것 같아. 내 의견이 조금 가치 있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을 줘서 조금 더 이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만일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해내는 것을 어려워한다면 처음에는 부모님이 이러이런 건 어떨까? 엄마 생각엔 이런 방법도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처음에 이제 물꼬를 터주는 것도 필요해요. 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이 어려울 때가 되게 많거든요. 막막한 거예요. 어떤 식으로 의견을 내는지. 그런데 이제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그거에서 힌트를 얻어서 이제 자기도 이제 어떤 의견들을 내기 시작하니까 처음에 쉽게 못할 경우에는 이렇게 부모님이 먼저 좀 자신의 의견을 내는 거를 시범을 보여주세요. 비록 아이들의 의견이 되게 하찮고 우스꽝스럽고 상당히 이기적으로 느껴진다 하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어떠한 비난이나 지적, 평가하지 마시고 야 말도 안 돼 이러면서 <laughs> 누락시키지 마시고 다 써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다 적었으면 이제 여기서 해결책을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이럴 땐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자, 그럼 이 중에서 하나를 정해보자. 이렇게요. 이제 아이들의 의견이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면 이제 아이들이 제시한 해결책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해야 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평가에 앞서 이렇게 아이들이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한 거에 대해서 충분한 인정과 칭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다 이제 적어 놓았잖아요. 그럼 이제 적힌 해결책 이제 위에서부터 이제 차례차례 하나씩 이제 그거를 이제 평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찬성과 반대를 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찬성은 뭐 O, 뭐 그 반대는 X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아이들이 제시한 의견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점검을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모두가 동의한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하다 보면은 모두가 동의한 게 있을 수 있고 동의하지 않는 것들, 한 사람은 찬성했지만 한 사람은 반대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는 다 제거를 하고 둘 다 찬성한 것만 이제 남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그게 만일 뭐 두세 개가 남았다. 그럼 그 중에서 최종안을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종안이 딱 결정이 됐다. 그럼 이제 딴딴딴 하고 공표할 일이 남았어요. 이게 너희들이 정한 해결책이구나. 이제 해결책이 정해졌으니 잘 지켜야 해. 요 말 해주셔야죠. 모두가 동의한 해결책이 정해졌다면 이에 대해 부모님은 아이들이 이 과정까지 잘 따라오고 너희들이 뭔가를 딱 해낸 거, 문제 해결을 해낸 거, 이거에 대한 칭찬을 아낌없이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이 해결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강조해야죠. 부모님은 아이들이 이렇게 정한 해결책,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관리하고 격려해 주셔야 해요. 아이들이 정한 해결책을 종이에 잘 써서 잘 보이는 곳에 이제 놓아두고, 그리고 요거를 가정규칙, 새로운 가정규칙으로 이렇게 포함시키는 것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들이 약속한 대로 이 해결책을 잘 실행을 했어요. 그럴 때 막 칭찬을 그냥 칭찬을 바가지로 해주시면은 <laughs> 더욱더욱 좋죠. 자, 이러한 경험들, 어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어떤 과정들을 아이들이 이제 겪게 되면서 아이들도 한층 성숙해지고, 이러한 경험들을 수차례 반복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부모님이 다 이제 진행을 좀 도와주셔야 됐지만 어느 정도 몇 차례의 경험을 하게 되면 자기들끼리 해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잖아. 그치, 우리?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요. 그걸 지켜보는 부모님의 마음 얼마나 뿌듯하실까요?
자, 이 방법 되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 형제자매 갈등 다룰 때는 사실 이게 가장 가장 중요하고 뭐 때로는 이 방법밖에 없다라고 할 정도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정작 많이 안 쓰세요. 그 이유는 뭘까? 애들도 이 과정이 살짝 뻘쭘한데 부모님도 이게 되게 어색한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도 어색하니까 잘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 어색함을 딛고 부모님이 나는 유능한 진행자야 라고 스스로 이제 이렇게 유재석이 빙의됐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끌어내시게 되면은 진짜 가족 모두가 훨씬 더 편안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될 거고 형제 자매 간의 어떤 우애도 더욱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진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